딱 한번 찍어.
오케이, 좋다. 아유, 확대 안 해줬다.
몇 대 몇이지?
9대 9래.
변전 일로 와.
10대 10 아니야 지금?
9대 9 아니야?
9대 10인가? 우리 10명인데?
아, 10명이네? 뭐야? 아, 한 명 왔으니까
아.
10대 9.
10대 10, 10대 10.
10대 10이고
제 석진이 왔잖아. 아, 그렇네. 아, 이거 일어나서 찍어야 돼, 설마?
어.
야, 족같다. 앉아서 찍을라 했더만.
좀 확대하면서 찍어, 좀 확대하면서.
너가 그럼 찍을래, 먼저? 선배가.
아니.
아, 나 후보.
방금 예성이 뭐라 했어?
상대 한 명 오면 바로 들어가.
아.
아니, 근데 개오랜만인데, 후보가.
저 25분 시작인데.
어.
한 쿼터 날렸는데 지금?
한국 날린 거야, 쟤네가 많아가지고.
정신새끼.
자, 이거 지나.
뽑고 있으면 어케만 지라는 거냐?
<laughs> 수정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근데 아니, 나 10원이랑 할 때 나 그때 정지훈 옷 벗어서 잡다가 찌찌 만져버렸는데.
이거 안 찍어줘?
아, 맞다, 씨발. 깜빡.
너 누구 폰이냐? 정원이 폰.
이제부터 유튜브에 올린다며.
와, 이거. 맞아. 와, 근데.
딱 보지도 않더만 몇
야, 10대 10.
너
저 빨간색 민준이야?
어.
왜 검으냐? 아이씨, 미안하다.
다 들린다.
사람이 확실히 비긴 하다.
얘네,
야, 근데 먹히면 좆되는 거 아님?
10명, 2명 아니, 한 명 나.
야, 누가 옵사도 같이 한번 봐주라.
한 명 와.
이따가.
재현이가 보고 있을 거야.
아니,
파울이야.
핸들했나 보네. 와, 그림자.
와, 지금 딱 좋다. 딱 좋다, 지금. 야, 저러니까 수비가 부족해 보인다.
어씨, 토할 것 같다. 힘들다.
아, 손가락
이거 언제 와, 근데 쟤네 1쿼터 동안 안 오는 거 아니야?
1쿼터 지났어, 이미.
아, 지났어? 아, 우리 4쿼터야, 이번에?
15분이잖아. 원래 4쿼터인데, 쟤는 안 와가지고.
이게 안 와가지고, 아니, 지금 싸가지고 존나 많네.
지금 1시 18. 개색이랑 왜 한 거야?
어?
개색이랑 왜 한 거야?
성원이가 하자 했을 거야.
아, 그래?
그냥 성원이가 이번 주 경기를 하고 싶었대.
아,
그냥 잡을 때가 여기밖에 없었네.
이 새끼들.
아, 그 명훈 씨발 8시인가 9시도 아니고.
아,
12시인가? 아, 한 시간, 씨발.
요, 이혜성. 오이, 웬일로 지켰냐?
다시 지정이 줘!
이거 미드 한다며, 근데.
누구?
이혜성.
누구?
이혜성. 아, 미드인가?
지금,
오이!
아, 좋았다.
아, 미안하다. 어이씨, 뭐, 물 확대 안 해줬다. 아, 이거 찍는 거 개오랜만이다.
너무 알록달록. 졸라 헷갈릴 것 같아.
네. 4명 있으니까 그냥 5분 5분씩 찍자.
오케이.
진섭인가?
어.
압박이 없다 근데 확실히 9명이라서.
얘네 인원도 없고 용병 끼고.
그때 부천인 거랑 할 때도 한 명 없어서 10대 10 하고 있었는데 그때 존나 웃겼어.
대박이네.
한 명이 원래 원미인데 부채인 줄 알았다가 부채 갔다가 다시 원미 와가지고.
아, 좋았다.
야 이씨, 야라 이씨.
아, 이건 잡아야지.
저게 맥스?
맥스 맥스지. 아무튼 넓은데 존나 잘하는데.
강세민까지 불렀으면 지면 안 되지 얘네는.
어. 근데 그때 할만했어.
뭐 누구? 아이씨, 아 영상 개찍기 힘드네.
된다. 아, 용준 가능?
와, 강등년.
여기서 정지호 다 해야겠네. 급해 신청하다.
누구야?
아, 못 잡았네.
여기는 원석이도 할만할 텐데? 9대9라서.
근데 규민이 말로는 애들 잘한대.
나한테는 뭐라 했더라.
영훈이 말로 존나 못 쓰는데. 근데 세빈이 때문에 모르겠어.
진섭이도 왔잖아.
얘네 용병 불러서 잘한대 걔.
용병 FC 아니야? 얘네 용병이
아니, 근데 준섭이가 쟤네보다 더 무서워.
공준섭이 존나 잘하더라.
어, 존나 잘.
나쁘지 않은데? 오, 위모가 괜찮은데?
누구?
아니네?
아, 지우 씨발 존나 존나 많이 뛴다.
이게 뭐 내려왔냐?
쟤는 축구보다 더 뛰었어 저거.
지우가 센백인 거야, 지금.
수미.
아 미드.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 거야?
진영 좋다. 어이구, 아유, 황새.
3-3-3이라.
아 맞아 3-3-3이야.
김희애랑 뭐 위치 바꿨나?
쓰리백을 한 거야. 포백도 아니고.
어쩔 수가 없지.
잘하면 지금 그렇지.
아니, 그 미드를 주고
야, 두 명 온 거 같은데? 야, 왔다.
야 뛰어라 뛰어라.
야, 왔다. 두 명 왔다.
뛰어!
야, 뭐 가만히 있어, 임마. 알아서 오겠지.
야, 늦었는데 뛰어야지 그래도.
아, 씨발 싸가지고 존나 없네.
아, 교체 좀. 준환, 교체 좀. 5분 지났어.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아, 아 근데 안 내면 뛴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아니, 나 그거 뛰어야 돼.
야, 뛰어야 돼 지금.
아 그렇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자, 이거
예창아 부탁해.
아 5분 찍어 병신아.
몇 분이야 이제?
25분일걸?
어떻게 한 번씩은 다 찍어야 돼.
두 명 들어오면 너랑 건우 아니면
이거 확대해야 돼?
지원이 들어갈 때.
지원이 일단 들어가.
한 명 더.
지금 10명이잖아.
야, 먼저 들어가 임마 그냥.
확대를 해야겠다 이거.
지원이 센터로 복귀.
지원이 지금 어떻게 이거지?
3분 될걸? 아닌데?
진숙이 힘든다 보다. 힘든가 보다.
이거 뭐하지?
벤지원 들어간 거야? 들어갔네.
간다 간다.
뭘?
영훈이 올려야지 영훈이.
오, 어휴.
야, 풀백이야 풀백이.
예성이 풀백인가?
아니 이제일걸?
모르겠어.
어떻게 된 거지 이거?
나이스 하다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려서 봐. 야, 씨, 어, 김민전 김민전.
어이, 어이, 아유,
야라이.
어휴.
박현준 아 씨발 잠들었다 미안하다.
다음.
아 그러네.
현준이 오늘 어디로 갔어?
아 그러네. 박현준 안 오네.
골.
어? 아, 야, 쟤는 딸새끼가 민준이밖에 없는데?
와, 존나 아깝다.
여기 크로스 되냐 왜?
누가 올렸어?
이재성.
예성이 크로스 잘 올려 근데. 아? 못한다. 근데 아직 모르잖아.
오빠들 5분 지났어.
건우?
신지민.
야, 3분만 더 뛰고 괜찮아.
씨발 새끼야.
4분만, 4분만.
요즘 뭐하냐?
와, 이씨 김민준.
확실히 졸라 빠르게 하네.
야, 이 김민준.
어. 졸라 빨라, 졸라 빨라.
어이.
잘한다.
좀 원숭이 그냥
어이. 어이.
어이, 미친.
어이,
야, 나 쟤가 위험해. 아이고, 아이씨, 미친 새끼. 공이 있어도 되는데, 반대서. 예성, 좀 더 내려가, 좀 더. 그때, 코레.
예성 올려, 올려, 올려. 간다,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 도영아, 벌려서, 벌려서. 까비야.
어우, 저 공이 존나.
빨리, 빨리. 좀 빨리. 안녕하세요.
아침에 내가 싹 치고 갔는데
형님, 조심하세요.
갖고 가게 돼 있는데 너 돈을 쳐다보면 운동장 어디 뭐 잘못된 거 있어? 이놈이 들어와가지고
야야야야, 영마. 아이, 아이,
오이.
오이.
어이, 아이.
오이.
신지민.
동혁이는 오랜만에도 살아있네.
오이, 정동혁이. 가자.
빨리 빨리 공 줘, 빨리 공 줘.
야, 빨리 찍어.
어딨냐?
이제 학생은
어이, 동준. 뜬다. 아니, 갑자기 왜 밀리고 있냐?
어? 파이팅. 어이.
몇 분 찍어?
아 좋다.
내가 몇 분 찍었냐?
일단 가을은 맛있는데 영원히.
몇 분까지 찍었냐?
어때?
9패가 아니네.
바람이 없어서 그런가? 뭐 어디 왜 다? 야, 잘 됐다 영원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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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박았다 죽었네.
어휴.
아프겠다 내가.
야야 건수 너 뛰어, 너 출발. 쌤백 보라고? 자, 건우 지금 잠깐 쌤백.
어?
일단 뛰어봐, 일단 뛰어봐. 건수 뛰어. 건수 뛰어, 건수 뛰어.
가능은 하긴 한데.
건수 뛰어. 아, 창아, 창아, 창아. 너가 승원이 형이야. 쌤백 가고 너 풀백 가. 승원, 승원! 쌤백 가주라. 지금 뛰면 좆될 것 같고.
아까 조금 뛰었는데 발바닥 졸라 뜨거웠어.
어? 계속 이상한 거 있어? 뭐 안 들어가 되겠다.
들어갔어.
풀백. 아. 와, 좆됐다. 진영이야. 묶임 좆되거든요. 아, 나이스.